진행할게요. 그럼 이걸 이용해서 또 뭐 할 수 있냐? 이제 member controller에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내용을 출력을 하고 싶은데 여기다 엔터를 다 칠 거예요. 이렇게 여기다가 map util map of 라고 한 다음에 뭐 넣을까요? accessToken 이렇게 쓰고 이렇게. 그럼 사실 여러분 여기다가 넘기면 안 해도 되긴 하는데, 네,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야죠. 여기다 뭐라고 적어야 되나? T? 데이터. 그래서 이거를 넘기면 되겠죠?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면은 요게 세 개 실행돼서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겠죠? 여기서 왜 그냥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. 왜 이걸 안 썼냐? 사실 상관없어요. 상관없습니다. 안 써도 돼요. 네, 약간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. 네. 특별히 이유가 있는 건 아니에요. 저 근데 이게 of라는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게 좋고, of로 하면은 요 안에 앞에서 전처리 같은 것도 할 수 있죠. 어떤 데이터를 조합해서 뭐 이걸 채워 넣거나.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모으는 게 낫겠죠. 이렇게. 이렇게. 결과적으로 얘를 해도 결국 얘로 모이겠죠. 됐습니다. 해볼게요. 잘 될라나? 잘 나오네요. 그러면 대체 뭐 기준이 뭐냐? accessToken을 뭐 본문으로 받아야 되냐, header로 받아야 되냐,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. 그거는 frontend 개발자랑 얘기를 해서 그가 원하는 대로 그냥 맞춰주면 돼요. 아니면 그냥 frontend 개발자가 그냥 주기만 하세요. 그러면 뭐 그냥 body 줘도 되고 head 줘도 되고 그건 뭐 상관없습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뭐 한 거냐면 16강을 한 거고요.
네. 자, 로그인 성공 시에 응답 본문에도, 네, 본문에도 넣기. 아, 나 하나를 더 넣어야 된다 하시는 분 있을까요? 나 이거 뭐 하나를 더 넣고 싶다 하시는 분은 네, 이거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나이는 내가 20살이고 그 다음에 이름은 폴이다 적으시면 돼요. 그럼 실행했을 때 그게 React에 어떻게 전달이 될까요? 아, 이해되시나요, 여러분? 이렇게 잘 들어오죠? 네. 근데 네, 우리는 이런 건 필요 없어요. 됐습니다.